왕관을 쓴 자, 그 무게를 견뎌라. 씨이오, 의사, 변호사, 판사, 회계사, 교사. 소위 말하는 전문직의 자리는 책임만큼이나 고립된 자리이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중 한 사람이라면 혹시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진 않나요? 나는 내 답을 알고 있어야 한다. 실수하면 안 된다. 압박을 숨긴 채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버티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데도 심리상담센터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심각한 사람만 가는 곳이라는 오해를 하고 있다면 잠시 멈춰 들어보세요. 오늘의 심리상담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가장 지적인 자기관리 방식입니다. 마음을 점검하고 무게를 덜어내고 균형을 회복해 더 멀리, 더 안정적으로 나아가기 위한 전문적인 선택이죠. 사실 강한 사람일수록 더 많이 흔들립니다. 당신이 가장 잘 알고 있잖아요. 당신도 내면의 이야기를 아무 판단 없이 내려놓고 싶지는 않나요? 그러니 상담센터의 문을 두드리는 건 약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전문적이고 스마트하기 때문입니다. 알잖아요. 평화는 당신의 자리가 오래 빛나도록 지켜주는 힘이라는 걸요. 우리는 당신을 만나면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 빛나는 왕관을 쓰셨군요. 그리고 미소로 덧붙이겠죠. 여기서는 잠시 내려놓아도 됩니다. 당신이 견뎌야 할 무게는 사실 여기엔 없으니까요. 왕관을 내려놓고 당신 자신으로 쉬어도 되는 곳. 원일레븐 심리상담센터가 당신을 기다립니다.